사연아 한잔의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35, 평범한 회사에 다니며 남들과 다르지 않게 살아가는 외동딸입니다. 아버지는 제가 태어나던 해 이미 40이 넘은 나이에 어렵게 얻은 딸이라며 저를 세상 누구보다 아끼셨고, 저는 아버지의 그런 사랑 속에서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자랐습니다. 누군가가 인생에서 가장 안전한 울타리가 무엇이냐 묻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라고요. 아버지는 늘 묵묵한 분이셨습니다. 말수가 적으셨고 감정을 겉으로 표현하는 일도 드물었지만 저에게만은 달랐습니다. 출근하시기 전엔 항상 저를 안아주셨고 제가 아프기라도 하면 밤새 잠도 안 자고 제 곁을 지키셨어요. 초등학교 입학식 날 교문 앞에서 떨어지지 않겠다고 매달리던 저를 번쩍 안아 올리시며 웃으시던 그 얼굴, 중학교 졸업식 날 학교 운동장 한켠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시던 뒷모습, 그런 모습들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아버지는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셨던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이미 말기가 된 상태였고 가족 모두에게 알리기도 전부터 투병을 시작하셨더라고요. 어머니는 그때야 말씀하셨습니다.
너 대학 들어가기 전까진 아버지가 꼭 살아 계시고 싶어 하셨어.
그렇게 아버지는 저를 대학까지 보내셨고 첫 학기 등록금을 내주신 뒤 바로 입원하셨습니다. 병원에서의 마지막 몇 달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점점 야위어가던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저를 보며 웃으려고 애쓰셨고, 그런 아버지를 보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매일 밤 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기말고사를 마치고 병실로 가던 날, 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은 채 눈을 감으셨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 손끝에서 마지막 인사를 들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병원에서의 마지막 몇 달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담담하게 살아오신 분이셨지만 병실에 누워 계신 모습은 그 어떤 말보다 많은 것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처음엔 식사를 조금씩 거르시더니 어느 날부터는 숟가락을 드는 힘조차 없어지셨고 주사 자국으로 멍든 팔뚝이 점점 가늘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죠. 저는 매일같이 퇴근 후 병원으로 달려갔고 침대에 앉아 아버지의 손등을 쓰다듬으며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니, 사실 얘기를 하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대개 고개만 끄덕이셨고 말수는 점점 줄어들어 갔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사라지는 것은 단지 숨이 멎는 것이 아니라 말이 줄고 표정이 사라지고 손끝에서 온기가 빠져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가장 잊혀지지 않는 건 아버지가 제게 마지막으로 말을 건네셨던 그날입니다. 그날도 병실에 앉아 책을 읽어드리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다가 문득 아버지의 시선이 제 얼굴에 닿아 있는 걸 느꼈어요. 그러곤 낮게 숨을 몰아쉬듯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혜진아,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그 말에 저는 울음을 삼켰습니다. 왜 미안하냐고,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해야 한다고, 제 삶을 이렇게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신 분이 바로 아버지였다고요. 그런데 아버지는 눈을 감은 채 고개만 천천히 저으셨습니다.
아빠, 아프지 마요. 제발.
그게 우리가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며칠 뒤 저는 기말고사를 치르던 날이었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곧장 병원으로 향했는데 병실에 들어섰을 때 이미 어머니는 창백한 얼굴로 침대 옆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는 눈을 감은 채 누워 계셨고 저는 본능적으로 침대 곁으로 달려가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이상하게도 말할 수 없는 정적이 병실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아버지의 손가락이 아주 살짝 마치 작별 인사를 건네듯 제 손을 한 번 더 움켜쥐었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곧장 들어오셨고 짧게 고개를 젓는 모습을 본 저는 그제서야 오열했습니다.
아빠, 저 여기 왔어요. 왜 기다리지 않으셨어요?
병원 복도에서 그리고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저는 멍한 상태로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아버지가 정말 가셨다는 걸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장례식은 조용하고 단정하게 치러졌습니다. 아버지를 좋아하던 이웃분들, 회사 동료들, 그리고 제가 어릴 적 자주 놀러 다녔던 친척 어른들까지 많은 분들이 조문을 와주셨고 조용히 고개 숙이며 아버지와의 추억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는 영정 사진을 바라보다가 이상하게도 사진 속 아버지가 웃고 있는 모습이 그날따라 더 멀게 느껴졌습니다. 영정 사진 뒤편 꽃들 사이로 보이던 하얀 국화가 흔들릴 때마다 마치 아버지가 괜찮다고 말하는 듯했지만 저는 도무지 괜찮을 수가 없었습니다. 입관식을 앞두고 저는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조용히 관 앞에 섰습니다. 아버지의 몸 위에 놓인 하얀 천을 살짝 들추고 이마를 바라보았는데 이상하게도 고요한 얼굴이 아주 평온해 보였습니다. 그 얼굴을 바라보며 저는 기억 속 어릴 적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여름날 유치원에서 울고 있는 저를 안고 뛰어오시던 모습, 제가 감기에 걸려 끙끙 앓을 때 약봉지를 들고 우산 없이 달려오시던 뒷모습, 졸업식 날 교실 문틈 사이로 저를 바라보며 웃던 눈빛까지 그 모든 장면들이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에 흘러갔습니다.
아빠, 저는 평생 아빠 딸로 살아갈 거예요. 어디서든 제 곁에 계시죠?
그렇게 저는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조용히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안은 너무도 조용했습니다. 늘 소파에 앉아 계시던 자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빵 봉지가 담긴 봉투, 리모컨을 들고 뉴스를 보시던 테이블 위 리모컨까지 모든 게 그대로였지만 아버지의 온기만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몇 날 며칠을 침대에 누워 한 줄도 읽지 못한 책을 품에 안고 울었습니다. 그렇게 무너진 마음을 안고 아버지의 서재로 들어가 책장을 정리하던 중 낡은 노트 한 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연갈색 표지에 군데군데 젖은 흔적이 남아있는 그 노트. 그 노트 안에는 아버지가 찍은 사진들이 한 장 한 장 조심스럽게 붙어 있었고 그 옆엔 짤막한 글씨들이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습니다. 유치원 앞에서 두 손을 흔들던 제 모습, 초등학교 운동회 날 친구들과 웃으며 달리기 출발선에 서 있던 장면, 중학교 졸업식 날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꽃다발을 안고 있는 사진, 그리고 고등학교 때 아버지와 함께 찍은 마지막 가족 사진까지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그 순간들이 노트 속에 고스란히 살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마음 놓고 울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져도 저는 아버지의 딸이니까, 그 사랑 안에서 자랐으니까 버틸 수 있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제 곁엔 좋은 사람이 생겼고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해야 할 그 순간에도 마음 한 구석이 시렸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내 손을 잡고 입장해 주셨을 텐데.
그 생각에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늘 아버지의 빈자리를 느꼈고 예식장 리허설을 하던 날엔 눈물이 왈칵 쏟아져 버렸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당황해서 화장을 다시 고쳐줄 정도였죠. 모두가 축하해 주었고 저 역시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마음으로 신부대기실에 앉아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문득 창밖을 바라보다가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됐습니다. 창가 쪽 작은 난간에 커다란 나비 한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 그건 흔히 볼 수 있는 크기의 나비가 아니었습니다. 등짝에는 연한 금빛 무늬가 반짝였고 한동안 가만히 앉아 있더니 마치 누군가를 따라오듯 창문 쪽으로 날아올랐습니다.
이상하다, 10월인데 나비가?
저는 문득 등줄기가 서늘해지는 기분과 함께 이상하게도 그 나비가 자꾸만 눈에 밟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사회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신부 입장하겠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천천히 입장로를 걸어 나섰습니다. 조용한 웨딩홀 안 피아노 선율이 잔잔히 울려 퍼지고 있었고 하객들은 모두 일어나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시선들 속에서 저는 오직 한 사람만을 찾고 있었습니다. 제 손을 잡고 함께 걸어줄 그토록 꿈꿨던 아버지를요. 하지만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고 그 빈자리가 무겁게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신부 입장을 하려던 그 찰나 어디선가 한 마리의 나비가 날아와 저 앞에 나타난 겁니다. 마치 누군가가 이 순간을 위해 준비해둔 듯 고요한 웨딩홀 안에 홀로 떠있는 그 나비는 투명한 햇살을 머금은 날개를 천천히 퍼덕이며 제 눈앞을 날아들었고 한동안 제 얼굴 가까이 맴돌았습니다. 그 움직임이 어쩐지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그동안 제가 수없이 꾼 꿈에서 아버지가 제게 다가오던 그 발걸음처럼 나비는 잠시 저와 눈을 맞춘 듯 멈춰섰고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울컥하고 솟구쳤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멈춘 채 눈을 꾹 감고 속으로 조용히, 아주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세요? 정말 오신 거예요?
그 한마디를 마음으로 뱉고 나니 울컥 솟은 눈물이 시야를 가려버렸고 제 옆에 있던 어머니는 잠시 멈춰 선 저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제 손을 한 번 더 꼭 잡으셨습니다. 손에 닿은 어머니의 온기가 그 어느 때보다 깊고 따뜻했습니다. 그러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낮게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아버지가 오셨네. 우리 딸 손 잡아주러 오신 거야.
그 말에 저는 그만 참았던 감정을 더 이상 억누르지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눈물이 터지는 와중에도 저는 억지로 웃으려 애썼습니다. 왜냐면 그 순간이 너무도 따뜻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떠난 지 벌써 수년이 지났지만 그분은 제 곁을 떠나지 않으셨다는 걸, 오늘 이 순간까지도 저를 지켜보고 계셨다는 걸 그 나비를 통해 너무나도 분명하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결코 저를 떠난 적이 없다고요. 그날 나비가 제 손을 잡았던 것처럼 아버지는 앞으로도 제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함께 하실 거라고요. 결혼 후 2년, 저는 이제야 정말 어른이 된 것 같은 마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과는 서로를 존중했고 회사에서도 입지가 조금씩 단단해졌고 퇴근 후 식탁에 마주 앉아 조용히 하루를 나누는 일상이 제겐 무엇보다 소중했습니다. 가끔, 정말 가끔 나비를 보면 결혼식 날 생각이 났고 그때마다 아버지를 떠올리며 가만히 웃기도 했습니다. 그리움은 더 이상 날카롭지 않았고 조용히 곁에 앉아있는 정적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그날은 유난히 더웠습니다. 오전부터 바쁜 일정이 쏟아졌고 점심도 거른 채 보고서를 제출하고 막 화장실에서 얼굴을 씻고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화재입니다. 해당 건물 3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즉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순간 정적이 귀를 때렸습니다. 건물 전체에 울리는 경보, 동료들의 비명, 뒤엉킨 발소리들. 저는 정신없이 사무실로 달려가 가방과 핸드폰을 챙기려 했지만 이미 복도는 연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냥 나가야 해. 지금 가방이 문제가 아니야.
동료 하나가 제 손을 잡아당겼지만 저는 끝내 놓쳤던 작은 노트북 가방을 들고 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 실수였습니다. 계단 아래에서 갑작스레 튀어오른 불길과 연기. 저는 순식간에 기침을 하기 시작했고 호흡이 가빠졌습니다. 비상계단은 이미 연기로 가득했고 유일하게 열려있던 회의실 뒷문 쪽으로 비틀거리며 들어섰습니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고 더는 기어갈 힘조차 없을 때 저는 결국 회의실 벽 아래 구석에 주저앉았습니다. 의식은 점점 흐려졌고 벽 너머로 들리는 사이렌 소리와 사람들의 외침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가 제 손목을 단단히 잡아당겼습니다.
눈을 제대로 뜰 수도 없었지만 손목에 닿은 그 감촉은 이상할 정도로 익숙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순간 몸이 회의실 문 쪽으로 끌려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겁고 뜨겁고 정신은 어지러웠지만 분명히 누군가가 절 끌고 나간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구조대원의 목소리에 눈을 떴을 땐 이미 건물 밖이었습니다. 산소 마스크를 씌워준 누군가가 연신등을 두드리고 있었고 구급차 안으로 옮겨지던 제 손은 여전히 누군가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병원 침대에 누운 채 저는 계속해서 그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 손은, 그 뜨겁지만 단단했던 손은 정말 아버지였던 걸까요? 저는 그날 아버지의 손을 다시 잡은 것만 같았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후 며칠 동안 저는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의식이 흐릿하던 화재 당시의 기억은 자꾸 반복해서 떠올랐고 그 중에서도 가장 선명한 건 그 순간 누군가 제 손목을 정확히 잡아끌던 감각이었습니다. 실제로 손목에는 멍이 들었고 소방대원은 당신을 끌어낸 건 우리 구조팀이 아니었다고 말했죠. 그럼 대체 누구였을까요? 저는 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진짜로 누가 날 꺼낸 건지. 그리고 어쩌면 말도 안 되지만 그날 그 손이 아버지였다는 가능성이 저를 놓아주질 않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회사에 들렀습니다. 건물은 여전히 통제 중이었고 내부 복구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인사과장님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혜진 씨, CCTV 말인데. 회의실 뒷문 근처는 당시 연기 때문에 화질이 심하게 깨졌어. 그런데 이상한 건 말이지.
그는 조심스럽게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카메라는 3층 복도 구석을 어렴풋이 비추고 있었고 화재 당시 시간대에 희미하게 문이 열리고 누군가 회의실에서 밖으로 끌려 나오는 실루엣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화면은 흐릿했고 얼굴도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문은 밖에서 연 사람 없이 열렸고 그 안에서 누군가가 내 몸을 잡아당기듯 움직이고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소방대원이 들어간 시간은 그보다 5분 뒤였어. 게다가 회의실은 내부에서 잠겼던 상태였고, 우리 쪽 인원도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어.
저는 모니터를 멍하니 바라보다 도저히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럼 절 구해주신 분은 대체 누구죠?
과장님은 고개를 젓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영상을 본 순간 머릿속이 어지럽게 뒤엉켰습니다. 사흘 후 복구 작업 중 제 책상이 있던 자리에 들르게 되었습니다. 타버린 서류, 녹은 키보드, 그을린 벽면.
모든 게 불에 녹고 타버렸지만 기적처럼 제 자리 바로 옆 캐비닛만은 멀쩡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쪽만 유독 불길이 안 닿았어요. 그게 좀 신기하긴 했죠.
복구팀 직원이 말하며 꺼내준 물건은 내가 보관용으로 쓰던 작은 파일박스였습니다. 거기엔 업무 메모, 메모리 카드, 그리고 그 아래 한 장의 손수건이 있었습니다. 그건 아버지가 평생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던 손수건이었습니다. 언제나 셔츠 왼쪽 가슴에서 절반쯤 나와 있던, 내가 어릴 때 감기 걸렸을 때 코 닦아주던 바로 그 손수건. 그날 연기로 가득한 회의실에서 불도 닿지 않은 서랍 안에 고이 접혀 들어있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그 손수건을 꺼내 식탁 위에 펼쳐놓고 가만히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진 속 아버지는 언제나처럼 웃고 계셨어요. 그 시간 동안 제 삶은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무너졌던 삶을 다시 세우는 방식은 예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살아오신 방식처럼 급하지 않게 조용히 단단하게. 그 사건 이후 저는 회사에 복직하지 않았습니다. 연기가 스며든 그 건물 안에서 다시 평온하게 일할 수 없다는 판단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그 사고가 제게 던진 질문에 대해 진지하게 대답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떻게 살 건가? 고민 끝에 저는 아버지가 생전에 손수 일궜던 고향집 작은 텃밭을 떠올렸습니다. 그곳은 여전히 소박했지만 무너질 일도 거짓도 급하게 흘러가는 것들도 없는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남편과 상의 끝에 우리는 그곳으로 이사했습니다. 서울을 떠난다는 결정은 쉽지 않았지만 내가 진짜 나로서 살아갈 수 있는 곳을 찾고 싶었기에 망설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저는 직접 키운 작물로 소규모 가공품을 만드는 작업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일의 수익은 크지 않지만 그 대신 삶은 훨씬 단정해졌고 무엇보다 매일 아버지를 조금씩 닮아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생전에 늘 그러셨거든요.
사람은 욕심이 아니라 손끝으로 살아야 해.
손으로 뭘 하고 손으로 남을 도우면 그게 그 사람 삶이지. 지금의 제 손은 흙을 만지고 따뜻한 물을 길고 손수건 하나로 이마에 땀을 닦으며 살아갑니다. 그 손끝에서 저는 매일 아버지를 느낍니다. 얼마 전 저는 결혼기념일을 맞아 남편과 함께 결혼식 영상과 사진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그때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 우리 영상 중간에 입장할 때 내 앞을 잠깐 지나간 나비 있잖아. 그거 진짜 아버지 같아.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텃밭에서 일하던 어느 봄날 오후, 마당 한가운데 작은 꽃나무 위에 한 마리의 연한 청빛 나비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나비는 한참을 그 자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따스하게 깔리는 마당 위를 잠시 맴돌다 조용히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저는 그 나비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빠 봐요. 저 이제 울지 않아요. 아빠처럼 묵묵히. 그 말 끝에 눈시울은 뜨거웠지만 입꼬리는 오랜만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날 불길 속에서 누군가 제 손목을 끌어준 그 순간부터 저는 더는 외롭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없는 줄만 알았던 손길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만 보이지 않을 뿐 늘 제 곁을 걷고 있었던 겁니다.